여러분들 EDC 구성 잘 하고 계신가요? Keychain EDC 구성했는데 뭔가 빠진 것 같은 그런 느낌 받는 분들 계시다면 오늘 영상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만원대로 구할 수 있는 keychain 멀티툴 다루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Keychain 멀티툴이라 하면은 레더맨 스타일 PS 같은 이런 제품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뭐 이런 제품들도 물론 keychain 멀티툴이긴 하지만 크기도 그렇고 이 두께도 그렇고 휴대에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제품들 말고 이렇게 얇고 휴대가 간편한 그런 제품들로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품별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제품들의 장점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는 휴대성입니다. 물론 이렇게 얇고 가벼우니까 뭐 휴대성이 좋은 건 당연한데 배낭 하나 가지고 뭐 해외여행 다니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휴대하기에 가장 적합한 그런 멀티툴입니다. 뭐 바꿔서 말하면은 기내에 휴대할 수 있는 그런 멀티툴 중에 하나입니다. 해외여행 갈 때 멀티툴은 휴대를 하고 싶은데 어떤 제품을 휴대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신 분들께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뭐 두 번째로는 병따개나 이런 드라이버 같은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실생활에서 필요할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휴대할 땐 있는 듯 없는 듯 하지만 막상 필요할 때 찾아서 잘 쓰면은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이기 때문에 그런 장점들이 있고요. 세 번째 장점으로는 이런 EDC 나이프 보통 언제 사용하시나요? 대부분은 택배 박스 뜯을 때 <laughs> 그럴 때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뭐 저도 물론 택배 박스 뜯을 때 많이 사용합니다. 택배 박스를 뭐 집에서 뜯으면은 그냥 뭐 내 칼 꺼내서 아무거나 자르면 되지만 외부나 뭐 회사 사무실에서 사실 저런 칼을 꺼내기가 조금 애매할 때가 있어요. 가위 같은 거 이렇게 펼쳐서 자르시든지 아니면 뭐 손으로 부시는 분들도 계시고 볼펜으로 이렇게 찍어서 테이프를 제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럴 때 그냥 요긴하게 쓸 수 있어요. 보통 이런 keychain tool들은 모서리가 조금 각이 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진 부분을 이용해서 이런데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테이프를 찢어준다고 생각하고 여시면은 이런 식으로 택배 박스를 개봉할 수 있습니다. 칼 대신에 뭐 택배 박스 뜯어야 할 때 이렇게 요긴하게 잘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남들에게 위화감은 주지 않고 뭐 실속은 챙길 수 있는 그런 멀티툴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좌측부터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거버사의 샤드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EDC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출시한 지도 좀 오래된 모델이고 굉장히 출시했을 때부터 인기가 많았어요. 워낙 저렴하기도 하고 인기도 많기 때문에 국내에 재고가 잘 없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이렇게 <laughs> 실사용하는 제품이 있는데 정말 괜찮습니다. 비행기 갖고 탈 때도 좋고 keychain에 걸어 놓으면은 진짜 요긴하게 잘 쓰거든요. paracord를 감아줬는데 paracord 감는 법도 유튜브에 정말 많이 있습니다. paracord 감아놓으면은 좀 더 그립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커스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무튼 그렇게 인기가 좀 많은 모델인데 기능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렇게 병따개가 있고 앞쪽으로는 prying을 할 수 있는 팁이 디자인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홈을 파놔서 못 같은 거 뽑을 수 있게끔 디자인 해놨고, 제조사 말로는 이 앞쪽에 중간 일자 드라이버, 뭐 작은 일자 드라이버 그렇게 얘기는 하는데 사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각도나 뭐 이렇게 크기나 일자 드라이버를 원활하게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는 십자 드라이버 팁이 있습니다. 이 십자 드라이버는 괜찮아요. 은근히 사용할 때 물론 이제 깊숙이 있는 나사는 제거는 못합니다. 밖에 나와 있는 그런 나사들은 조이고 풀고를 할 수 있어서 꽤 괜찮게 사용이 가능한 기능입니다. 키링 홀도 크게 나 있어서 이렇게 키링에 걸어줘도 되지만 그냥 카라비너 같은데 이렇게 바로 걸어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현재 시중에 한 10,000원대로 유통이 되고 있고요. 저렴한 가격하고 꽤 실용적이고 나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꽤 인기가 많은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살펴본 모델은 거버 샤드라는 모델이고요. 두 번째도 똑같이 거버사 모델인데 이 제품은 멀렛이라는 제품입니다. 샤드라는 모델보다는 조금 더 큰 모델이고 사이즈는 약간 크긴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기능들이 시원시원합니다. 그래서 앞에는 뭔가를 들어 올릴 수 있는 prying 팁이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 역시 홈을 파놔서 못 같은 거를 빼낼 때 사용할 수도 있게 돼 있고, 옆쪽에는 큰 일자 드라이버 겸 scraper라고 하는데 팁이 뭐 그렇게 날카롭지도 않고 약간 면적 자체도 이렇게 좀 좁아서 잘 활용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십자 드라이버 팁이 디자인되어 있고 병따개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키링을 동봉해 주는 것도 있고 클립부가 좀 재밌는 특징이 있습니다. 바지 춤에 벨트걸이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청바지 같은데 클립을 걸어서 바로 바지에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비너 같은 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 제품 걸고 이 키링에다가 부착을 해서 뭐 다닐 수도 있겠죠. 다만 길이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keychain까지 걸게 되면은 너무 이제 길이가 길어져서 그런 좀 부담스러운 건 있지만 급하다면은 그렇게 사용할 수도 있는 모델이고, 벨트걸이가 없는 그런 바지에는 포켓 클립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휴대성 면에서는 뭐 굉장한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현재 국내에서 한 15,000원 정도의 유통이 되고 있고요. 가격 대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튼튼하고 이 구조 자체가 쇠 덩어리이기 때문에 뭐 부서질 일이 없습니다. 좀 탄탄한 그런 느낌을 받고 좀 힘받는 일에도 뭐 무리 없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로는 커쇼사의 PT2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이 좀 독특하게 생겼죠. 이쪽 면으로는 병따개, 이쪽 면으로는 캔따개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모서리 같은데 이렇게 끼워 넣어가지고 들어 올릴 수 있게끔 얇은 팁이 디자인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면에는 못을 제거할 수 있는 홈과 이쪽으로는 십자 드라이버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몸체 쪽에 보시면은 육각 볼트 같은 거를 조였다 풀릴 수 있는 그런 구멍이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여러가지 용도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 거버 멀렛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고요. 가운데 이렇게 파이버 재질의 그립과 이쪽으로 홈을 파놔서 병을 딸 때라든지 뭔가 이렇게 긁어낼 때라든지 그립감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 그런 모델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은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 캔 따개라고 말한 부분이 이쪽 면을 좀 더 각지게 했으면은 캔 같은 거 이렇게 잘 파고들 것 같은데 기능적으로 제대로 수행을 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에요. 이 제품 현재 16,000원 정도에 국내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여분으로 이런 육각 볼트를 풀었다 조였다 그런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차키나 뭐 키에 이렇게 걸어놔도 괜찮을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는 커쇼 K툴이라는 제품입니다. 뭐 이름에 걸맞게 K툴인데요. <laughs> 생긴 거는 진짜 뭐 독특하게 생겼죠. 이런 게 이제 취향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키에 걸어놓으면은 K자에서 김씨인 분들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커쇼의 그 K를 모티브로 만든 제품인데 이렇게 병따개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박스 오프너 이렇게 좀 얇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박스 테이프 같은 거 이렇게 뚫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팁이 디자인되어 있고, 모서리 같은 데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런 prying tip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팁이 디자인되어 있고, 그냥저냥 이렇게 뭐 prying이나 뭐 간단한 병따개 같은 거, 그리고 뭐 액세서리 개념으로 이렇게 갖고 계시면은 의미 없는 그런 keychain 액세서리보다는 훨씬 실용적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현재 국내에서 10,000원대 유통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두이키라는 나이트아이즈 제품인데요. 뭐 이 제품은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Keychain EDC 구성하는 그런 영상에서 많이 다뤘던 모델인데, 앞쪽으로는 스티커 같은 거 이렇게 벗겨낼 때 사용하는 scraping tool, 간단하게 뭐 페인트 뚜껑 같은 거 이렇게 들어 올릴 때 사용할 수 있는 pry bar, 그리고 이쪽 모서리로는 제가 방금 예시로 보여드렸던 그런 박스 오픈 기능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병따개로 활용할 수 있고, 이 안쪽에 작은 육각 볼트 같은 거 이렇게 조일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육각 볼트 조일 수 있는 그런 렌치, 그리고 이쪽에는 인치, 이쪽에는 센티미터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자가 이제 각인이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는 카라비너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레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링 같은데 바로 걸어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 뭐 사용할 때는 이렇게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가격대는 국내에서 10,000원대에 유통되고 있는 제품이고, 디자인이나 뭐 이런 크기 면에서 봤을 때는 가장 일반인 분들께는 유용한 그런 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작은 툴 뭐 분실한다 해도 뭐 크게 타격감이 없는 그런 가격대를 갖고 있고, 이런 제품들 제대로 된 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은 진짜 거의 평생 씁니다. 뭐 이런 거 뭐 사실 사람 힘으로 부러뜨리기가 거의 불가능한 그런 그냥 쇠 덩어리이기 때문에 keychain EDC를 좀 더 실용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여기 있는 제품 중에 몇 개는 제가 실제로 출국을 할 때 들고 가서 미국에서 뭐 활용하는 장면이 있으면은 제가 다 담아서 실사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keychain EDC에 조금 더 실용성을 높여주고 해외여행 갈 때라든지 언제 어디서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keychain 멀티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